안녕하세요. 사라센 홈쇼핑 아트 디렉터 이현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아주 핫한 제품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. 바로 keygel 꼬무탑젤. 네일 저희 오늘 방송 한번 보여주시고, 그리고 여기 도짝거리는 게 점점 없어질 거예요. 여러분, 오직 사라센에서만 진행되고 있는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이 꼬무탑젤. 이 꼬무탑젤이 왜 이렇게 인기가 좋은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이 keygel 꼬무젤 육 번 컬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꼬무젤은 일반 젤보다 좀 더 부드럽게 발려서 발림성도 굉장히 좋고, 이렇게 초보자분들도 결이 생기지 않게 바르시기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. 이렇게 큐어 들어가도록 할게요. Two coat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 꼬무젤은 일반 젤이랑 많이 달라서 이 꼬무젤 탑젤을 사용하지 않으신 이후 상태로도 충분히 그 고무, 그 실리콘, 부드러운 실리콘 그런 느낌이 표현이 되세요. 이렇게, 이렇게 two coat 했고요. 또 큐어 들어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죠. 바로 이 keygel 꼬무탑젤을 지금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꼬무탑젤은 일반적인 그 매트 탑젤보다 더 매트한 느낌으로 표현이 가능하시고요. 또 가장 큰 포인트는 이 매트 탑젤들은 미경화젤이 남는데 이 꼬무탑젤은 미경화젤이 남지 않아서 바로 마무리가 가능하세요. 이렇게 또 큐어 들어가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미경화가 하나도 남지 않아서 바로 마무리가 가능하고요. 또 다른 일반적인 매트 탑젤과는 또 다른 느낌의 매트한 느낌이 표현이 되죠. 이렇게 꼬무탑젤, 꼬무탑젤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완벽한 매트한 느낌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끌리시나요? 끌리신다면 지금 바로 사라센으로!